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화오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금일 기준 마이너스 4% 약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흐름을 보시면은 볼린저 밴드, 지금 하단선에 이제 막 터치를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잡아가기 위한 그 시작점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가져볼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투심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MACD, CCI, RSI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자, 일단 MACD 관점에서는 어떻죠? 여기를 보시면은 기준선 라인이 현재 이렇게 있고 MACD 라인이 이렇게 데드 크로스로 하락 이탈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전히 추세상으로는 하락 속에 있다라는 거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하락이 언제까지 이어질까? 자, 이것도 우리가 확인을 좀 해봐야 됩니다. 자, 하단에 이제 CCI와 RSI 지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CCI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 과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상에서도 하단에 지금 현재 터치를 한 상태고, 자, CCI 지표상으로도 이제 막 과매도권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반등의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이어서 RSI 상으로 보시면은 앞전 이 구간이죠. 자, 요 구간에 대해서 선을 그어줄 겁니다. 자, 정확하게 현재 여기까지 안착을 한 상태다. 자, 앞전 구간까지 여기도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현재 어떻죠? 거의 현재 겹치는 영역까지 도달을 한 상태입니다. 자, RSI 상으로도 반등의 가능성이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저가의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우리가 매수로 봐도 괜찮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시고 들어오셔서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는 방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일 아침 8시 30분마다 시초가 단타 종목을 2개씩 드립니다. 자, 오늘 날짜 온코크러스와 펩트론 드렸고요. 자, 바닥 구간에서만 매수 의견을 드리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시초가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매일 아침 8시 30분마다 단타 종목 2개씩 문자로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검색 시 그리고 전자책, 심슨 예언, 추천주 설명, 증시 설명까지 많은 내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좋아요 따봉이랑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분석, 산업분석의 기술 해서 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삼성, 현대, 그리고 LG, 이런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38페이지짜리입니다. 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자, 받아가시면은 하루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책상 한 켠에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직접 만든 자, 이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이 PDF 파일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100명으로 자, 진행이 되는 만큼 자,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자, 이 조건 검색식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해온 조건 검색식의 개괄적인 내용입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하셔야 되는데, 자, 보시면은 자, 일단 어떤 부분을 토대로 자, 이렇게 조건 검색식을 만들었는지 자, 그 내용 먼저 자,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자, 재료주, 뉴스주, 연속 파동, 자, 순간 포착 검색기입니다. 자, 1번부터 4번까지 자, 우리가 이 내용들을 넣어서 자, 조건 검색식을 만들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전일 등락률 자, 플러스 15% 이상으로 자, 이렇게 설정을 할 겁니다. 자, 키움에서는 자, 이걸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최근에 자, 급등을 한 종목이 다시 한 번 더 급등을 하는, 다시 한 번 더 급등을 더 이어가는 경향이 강하다라는 거를 관점으로 자, 1번 내용 필수적으로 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으로는 당일 저가 대비 현재가. 자, 이거는 뭘 얘기하는 거죠? 자, 눌리고 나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지 자, 그거를 확인을 하는 거죠. 자, 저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저가로부터 3% 이상 올라온 종목, 자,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는 자, 그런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을 자, 체크를 해줄 겁니다. 자, 이거는 주가 등락률이라는 키워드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자, 전일 거래량 대비 자, 0.5배, 자, 절반 이상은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자, 물론 급등을 하면은 자, 그런 종목은 필연적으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자, 근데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다운 트렌드를 자, 이렇게 하락을 하는 종목들은 거래량 유지가 안 돼요. 근데 이 부분에 착안을 해가지고 자, 거래량이 최소한 절반 이상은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3번 내용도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 자, 전형적으로 자, 수급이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종목으로 자, 우리가 찝어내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거래량 비율 N봉이라는 자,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의 키움 조건 검색식 화면에서 자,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된다. 자, 마지막으로는 자, 이왕이면은 정배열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동평균 배열이 5일선이 자, 21선 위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주가 이동 평균 등락률이라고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가지고 자, 여기에서 이것도 세팅을 해줄 겁니다. 자, 키워드가 뭐라고 그랬죠? 재료주, 뉴스주, 연속 파동을 순간 포착으로 해내는 검색기입니다. 자, 이 검색기 꼭 챙겨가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부터는 자, 여러분들이 영상을 자, 느리게 보시고 자, 중간중간 자, 영상화면 정지도 해가시면서 자, 검색기 제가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검색기 성과를 좀 보시면은 자, 이건 기본적으로 일주일로 단기로 확인을 할 겁니다. 자, 왜 그러느냐? 급등이 나온 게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오는지를 보는 거기 때문에 자, 성과 검증은 단기로만 해줄 거예요. 자, 9월 1일 기준으로는 지금 자, 아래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선택된 종목이 급등을 하죠. 자, 이렇게 랜덤으로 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9월 3일인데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성과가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자, 3월 달인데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단기에 자, 급등이 나오고 자, 미라클하게 자, 이렇게 주가를 죽여주죠. 자, 말 그대로 뭡니까? 단기 퍼포먼스가 상당히 강하다. 길게 볼 필요가 없는 검색기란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또 보시면은 자, 4월 달에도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확인이 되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검색기를 직접 설정을 하셔가지고 자, 이 내용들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내용들인데 자, 제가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좀 해드리지만 자, 계속해서 우상향을 할 종목을 찾아주는 검색기는 아닙니다. 자, 단기에 반짝하고 이제 상승을 할 수 있는 자, 말 그대로 재료주와 뉴스주죠. 거래량에 기반을 해가지고 자, 안정적으로 눌림목을 잡아갈 수 있는 검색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화면에다가 자, 이제 설정하는 거를 자, 하나씩 순서대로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이거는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세팅이 완료된 화면입니다. 자, 그냥 이거 보고 자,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하면 잠시 정지를 해 놓으시고 이거 내용 그대로 뭘 하시면 된다? 세팅하시면 된다. 자, 제가 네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전일 등락률, 자, 이거는 자, 주가 등락률 검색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현재 화면이 이제 디폴트 값 기본 화면인데 요 아래 보시면 여러분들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는 거 있어요. 자, 이거 체크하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찾아볼 수 있다. 체크를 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가나다 순으로 나오죠. 자, 여기서 첫 번째 항목은 상단에다가 주가 등락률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쭉쭉 나오는데 스크롤 내려주면은 자, 요 아래 주가 등락률이라고 나옵니다. 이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래에 나오죠. 미세하게 여기 보시면은 음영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상단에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서 뭘 해야 된다? 2봉전 대비 1봉전 등락률이 15% 이상. 자, 2봉전으로 바꿔주시고 자, 이거를 1봉전 그리고 요 하단에 15%로 숫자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나온 거를 요 아래 나온 수치를 기준으로 해서 그대로 자, 바꿔서 옆에 보이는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자, 거기까지가 첫 줄이 완료가 된 겁니다. 자, 그렇게 해준 다음에 자, 다음으로는 자, 당일 저가 대비 현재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가 등락률로 해줄 겁니다. 자, 이번 내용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챙겨가는 건 똑같은데 여기서 달라지는 거는 2봉전이냐 0봉전이냐 그리고 이제 1봉전이냐 0봉전이냐. 자, 여기도 다르죠. 종가 대비 저가 대비. 자, 이번엔 저희가 눌리고 반등하는 거를 찾아내는 거기 때문에 종가를 저가로 바꿔준다. 자, 그리고 나서 등락률이 3% 이상 나와준 거. 자, 눌려준 다음에 3% 이상 반등 나와준 거 중에서만 찾겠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설정을 해준 다음에 옆에 보이는 추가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거래량 대비 자, 0.5배 유지. 자, 거래량 비율을 찾을 거예요. 자, N봉. 자, 이것까지 찾을 건데 자, 상단에다가 거래량 비율이라고 적어주세요. 아니면은 N봉까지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N봉이라고 적어주시면 하나가 떠요. 이거를 누르시고 자, 그러면 여기에 거래량 비율 N봉이라고 나오죠. 이거 눌러주시면 된다. 자, 그럼 이렇게 나오죠. 마찬가지로 이 내용을 상단에다가 자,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0.5배 유지기 때문에 이거를 50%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1봉전과 자, 0봉전, 자, 이거 체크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추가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자, 이 A, B, C까지 된 겁니다. 자, 다음으로 자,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자, 정배열 설정을 해줄 겁니다. 5일선과 21선이죠. 자, 이거 여러분들 그대로 검색창에 입력하시면 돼요. 주가 이동 평균 등락률. 자, 여기다가 주가 이동 평균 등락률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럼 딱 하나 나오죠. 자, 제가 여러분들 편하시라고 자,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눌러주시면은 자, 하단으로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영이 되게 희미하게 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자, 이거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나와줄 거예요. 그러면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하는 창에다가 그대로 뭐 하면 된다? 입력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동평균선 비교기 때문에 자, 22평, 52평. 자, 이거 거꾸로 하면 안 됩니다. 거꾸로 하면 뭐가 된다? 역배열로 되는 거예요. 자, 거꾸로 해놓고 왜 안 되냐라고 하시는 분 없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검색을 눌러주시면은 자, 엄청나게 많은 종목들 중에 딱 이렇게 한 종목 나옵니다. 한 종목. 자, 이 종목이 내일 급등을 할 수도 있고 모레 급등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앞서 제가 성과 검증기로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기에 급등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 뭘 한다? 계속해서 살펴보시면은 자, 바닥에 깔려있는 급등주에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 얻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자, 이 검색기가 여러분들의 계좌를 크게 바꿔줄 수가 있는 검색기란 얘기예요. 자, 3개월, 6개월 장투하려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도 자, 이렇게 검색기 내용 준비했고, 자, 이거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대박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자, 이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궁금증 남겨주시면은 그 또한 제가 빠르게 자, 피드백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놀라게 한 수많은 예언 중 가장 대중적인 이야기를 꼽으라면 단연 심슨 가족 더 심프슨즈일 것입니다. 단순한 미국 코미디 만화로 시작했던 이 시리즈는 30년 넘는 세월 동안 현실을 예견하듯 놀라운 장면들을 그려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팬데믹, 가상화폐의 등장, 심지어 인공지능 로봇과 인간이 공존하는 미래까지 심슨이 남긴 수많은 에피소드들은 단순한 웃음거리가 아니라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한 묘한 암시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의 증시를 보면 이 만화의 예언이 다시금 현실이 되고 있는 듯한 기분을 지울 수 없습니다. 2025년 코스피가 드디어 4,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단순히 숫자 하나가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수년간 횡보하던 시장이 구조적으로 바뀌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심슨이 풍자했던 기술과 돈이 결합한 세상, AI가 지배하는 사회, 대기업의 재편과 새로운 질서의 시작이 바로 지금 우리 앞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디에 서야 하는가? 그리고 지금 어떤 종목을 꼭 잡아야 하는가? 현재의 코스피 4000은 단순한 경기 회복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번 상승은 완전히 새로운 성장축의 등장, 즉 산업 패러다임 전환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과거 증시가 제조업과 수출 중심의 구조 위에 있었다면 이제는 AI, 데이터, 로봇, 친환경, 방산이라는 새로운 키워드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대기업들이 단순한 방향 제시를 넘어 실제 행동에 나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은 반도체와 AI 서버 인프라 투자를 동시에 확대하며 AI 반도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고, 현대차그룹은 자동차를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SDV로 바꾸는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LG그룹은 배터리와 친환경 소재에 올인하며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하고, 포스코그룹은 2차전지 소재와 수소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심슨이 보여줬던 기술이 인간 사회를 재편하는 흐름 그 자체입니다. 심슨은 이미 수년 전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기업들이 데이터와 AI를 중심으로 재편되는 세상을 그렸습니다. 당시에는 과장된 상상처럼 보였지만 지금 우리 사회는 정확히 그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코스피 4000을 만든 주역 역시 이 같은 변화를 주도한 기업들입니다. 반도체와 AI 서버 수요가 폭발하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시장을 견인했고, 방산과 친환경 인프라 확대로 두산에너빌리티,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대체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의 초점은 이미 오른 대형주가 아니라 다음 사이클에서 새로운 주인공이 될 기업들입니다. 심슨의 예언처럼 세상의 중심은 언제나 변해왔습니다. 과거 증시의 주도주는 조선, 철강, 자동차였습니다. 그 다음은 반도체와 전기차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AI, 로봇, 데이터 센터, 국방, 신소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이미 숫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부의 AI 산업 전환 예산이 150조 원 규모로 확대되고 로봇 국방 에너지 관련 지원이 본격화되면서 관련 기업들의 실적과 수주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기업이 이 흐름의 중심에 있는가입니다. 심슨은 모두가 같은 미래를 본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미래를 미리 본 자, 그리고 그 변화를 현실로 바꾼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예를 들어 AI 반도체 분야에서는 단순히 서버를 만드는 기업이 아니라 AI 칩 설계와 패키징, 냉각, 데이터 처리 인프라까지를 함께 구축하는 기업이 진짜 승자가 될 것입니다. 로봇 분야에서는 단순한 로봇팔 제조가 아니라 산업용 로봇 플랫폼과 AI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결합한 기업이 주도권을 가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대기업과 중견기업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심슨의 세계에서처럼 기술 하나가 산업 구조 전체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시세가 아니라 10년을 바꿀 변화입니다. 코스피 4000 시대에 진입한 지금 투자자는 단순히 주가의 높고 낮음을 따지기보다 위치를 보아야 합니다. 이 기업이 산업 구조의 중심에 서 있는가, 변화의 수혜를 가장 먼저 받는가, 그리고 그 변화가 실적으로 이어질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세 가지가 향후 주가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시장은 늘 같은 순서로 움직입니다. 먼저 변화의 신호를 읽은 소수의 자금이 들어옵니다. 다음에는 실적이 확인되면서 기관과 외국인이 참여하고 마지막에는 대중이 뒤늦게 몰려듭니다. 지금은 바로 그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의 구간입니다. 즉, 미래의 대세 종목을 선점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심슨은 한 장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다가올 일은 이미 우리 곁에 있다. 이 말은 지금 한국 증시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AI, 반도체, 로봇, 친환경, 국방, 데이터 이 5가지 키워드는 이미 현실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아직 그 모든 잠재력을 가격에 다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예언이 현실이 된 지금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핵심 종목들을 문서 형태로 정리했습니다. 심슨이 보여준 미래, 그리고 지금 우리 증시가 보여주는 현실, 이 둘의 교차점에 있는 기업들이 바로 다음 사이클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심슨의 예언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코스피 4000의 흐름 역시 우연이 아닙니다. 이 시대의 새로운 주인공을 미리 잡는다면 그건 예언이 아니라 준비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상단 연락처로 010-8003-1173 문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리스트와 해설이 담긴 문서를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바이오신 약개발 분야에서 최근 굵직한 뉴스가 연달아 나왔고 성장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두 기업 온코크로스와 펩트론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시장은 불안할 수 있지만 기술과 수요 측면에서 구조적인 모멘텀이 생기고 있는 만큼 무엇이 긍정적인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온코크로스입니다. 최근 보도된 가장 핵심 뉴스는 혈액 한 방울로 암을 조기 발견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회사는 간암을 대상으로 한 대사물질 기반 조기 진단 기술을 개발했으며 초기 환자에서 특이적으로 증가하는 바이오마커를 찾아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혈액 내 대사체 2, 에틸헥사놀이 초기 간암 환자에게서 특이적으로 증가한다는 사실을 다중오믹스 네트워크 분석을 통해 밝혀냈고 이 기술을 적용해 액체 생검 방식으로 간암을 조기 탐지하는 가능성을 확인했다는 보도입니다. 이 과정이 의미 있는 것은 기존 초음파 혈액 검사 방식으로 잡아내기 어려웠던 80% 이상의 초기 환자들이 새 바이오마커로 탐지됐다는 부분 때문입니다. 조기 발견이 가능해진다는 것은 치료 성공률이 높아지고 비용과 부담이 낮아지는 의료 패러다임의 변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게다가 온코크로스는 이 기술을 간암에서 끝내지 않고 다중암 조기 발견, MCED 영역까지 확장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즉 특정 암 하나에서 검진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여러 암종을 혈액 하나로 조기에 탐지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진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러한 전략은 시장에서 기술 파괴적 변화의 가능성으로 읽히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뉴스는 이 기업이 보건복지부 주관 KAI 신약개발 전임상 임상 모델 개발 사업의 공동연구기관으로 선정됐다는 내용입니다. 이 사업은 AI를 활용해 약물 효능 및 안전성을 예측하는 모델을 개발하는 국가 전략 R&D로 향후 5년간 500억 원 규모로 추진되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온코크로스는 이 사업에서 AI 소프트웨어 및 통합 분석 플랫폼 개발을 주도하며 대형 병원 제약사학계와 함께 공동연구 컨소시엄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뉴스가 중요한 것은 기업이 단순히 기술 연구만 하는 단계가 아니라 국가적 지원과 대형 연합체 구성이라는 외부 신뢰 구조까지 확보했다는 점입니다. 즉 기술 산업 정책 차원까지 연결되는 흐름 속에 있다는 것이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해석됩니다. 물론 조심해야 할 점도 존재합니다. 뉴스가 발표되었다고 해서 바로 매출이 나오거나 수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술을 임상에서 상용화까지 이어가는 과정이 길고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예컨대 데이터가 더 많이 나와야 하고 규제 승인이 필요하며 실제 진단키트나 플랫폼이 시장에 적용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뉴스 흐름만으로도 기술성과 확장 가능성이 크게 부각된 상태라는 점이 투자 포인트가 됩니다. 다음으로 펩트론입니다.
이 기업은 최근 글로벌 비만대사질환 치료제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움직임이 나왔다는 뉴스가 주목됩니다. 먼저 기술 이전 가능성에 대해 시장이 주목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펩트론은 장기지속형 주사제 플랫폼인 스마트데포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글로벌 제약사인 일라이릴리와 기술성 평가가 13개월째 진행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특히 경쟁사인 스웨덴 기업이 긍정적 임상 결과를 발표하면서 시장에서는 펩트론이 뒤처질 수 있다는 우려와 동시에 반대로 기술 이전 계약이 체결되면 큰 폭의 기업 가치 상승이 가능하다는 기대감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최근 펩트론 주가는 장중 강세로 전환되면서 약 7% 상승한 날도 있었습니다. 거래소 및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만이 아니라 기관 매수세가 일부 유입됐다는 사실이 함께 보도되면서 단기 모멘텀도 강화된 상태입니다. 또한 K-바이오의 재평가 국면에서 펩트론이 끝내기 타자로 부상하고 있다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바이오 산업이 이제 기대보다는 확신의 단계로 진입하고 있다는 평가 속에서 펩트론은 대사질환 신약이라는 성장 축 위에 서 있다는 시각이 생겼습니다. 기사에서는 특히 비만 치료제 시장의 폭발적인 확대 가능성과 함께 국내 제약사가 글로벌 기술 이전을 달성하면 기업 가치가 크게 오를 수 있다는 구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펩트론은 기술성과 시장성 모두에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업도 리스크는 있습니다. 기술 이전이 계약으로 이어지지 않거나 임상 데이터가 경쟁사 대비 낮으면 기대감이 꺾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일라이릴리의 파트너사가 임상에서 성공 데이터를 공개했고 이와 비교했을 때 펩트론의 기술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시장이 지켜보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기대가 크지만 실증이 나오기 전까지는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이제 두 기업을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온코크로스는 암 조기 진단이라는 의료 패러다임 전환이라는 테마 위에 서 있습니다. 혈액 한 방울로 암을 조기 발견하겠다는 기술은 단순히 진단 기술 하나의 변화가 아니라 의료 전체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집니다. 반면 펩트론은 비만 대사질환이라는 글로벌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시장에서 기술 이전 가능성이라는 성장 포인트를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온코크로스는 의료 진단에서의 구조적 변화, 펩트론은 신약 개발과 시장의 수요 폭증이라는 성장 흐름에 놓여 있습니다. 온코크로스와 펩트론 두 기업 모두 최근 뉴스 흐름이 매우 의미 있게 나왔으며 향후 실적, 기술, 계약 측면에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지금처럼 기술성과 시장성이 맞물린 기업을 잘 선택하는 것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두 기업을 오늘부터 관심 종목으로 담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연락처 010-8003-1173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내일부터 문자로 시초가 단타 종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를 꼭 잡아가셔서 안정적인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한국 증시는 다시 한번 큰 조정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장중 급락이 나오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까지 약세가 이어지면서 투자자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드릴 말씀은 아주 명확합니다. 겁낼 필요 없습니다. 시장은 흔들리고 있지만 이 조정은 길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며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글로벌 매크로, 한국 시장 구조, 수급, 산업별 흐름, 그리고 심리 지표까지 전부 종합해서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이 흔들리고 있는 근본 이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에서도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금리 하락 속도가 더딜 것이라는 우려, 인플레이션 둔화가 예상보다 늦어질 수 있다는 해석, 그리고 긴축 기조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계심 때문에 단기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한국 증시는 글로벌 자금 흐름에 민감하기 때문에 미국 시장 조정이 한국 시장의 변동성을 과하게 키웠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 시장의 특유의 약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외국인 자금이 코스피를 크게 좌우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환율이 오르거나 미국 금리 변동성이 생기면 한국 시장이 과도하게 출렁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이 단기적으로 급등하며 외국인 매도세가 강화됐고 이로 인해 지수는 정상보다 빠른 속도로 밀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환율이 급등할 때 외국인은 주식을 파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단기 포지션 조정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환율이 안정될 때마다 외국인은 다시 돌아오는 패턴을 반복해왔습니다. 최근 환율의 급등은 경제 위기급 상승이 아니라 단순히 미국 경기 지표가 예상보다 강하게 나오면서 달러 강세가 나타난 일시적 현상입니다. 달러가 이렇게 단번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계속 강세를 유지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특히 미국은 금리 인하 사이클을 여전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 강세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외국인의 매도는 구조적 이탈이 아니라 단기 환율 노이즈로 인한 기술적 매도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글로벌 경기 흐름입니다. 최근 발표되는 제조업 지표들을 보면 미국, 유럽, 아시아 모두 경기 확장 국면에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다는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제조업 PMI가 상승하며 기업들의 생산 고용 투자 계획이 개선되고 있는데 이 흐름은 한국 시장에 중장기적으로 가장 강한 호재입니다. 한국은 수출 제조업 중심 경제이고 반도체, 자동차, 기계, 2차전지 산업은 글로벌 경기 회복에 직격 수혜를 받습니다. 특히 반도체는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AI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HBM, AI 서버, 데이터 센터 구축이 세계적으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한국 반도체 산업은 단순한 경기 민감주가 아니라 구조적 성장주에 가깝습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반도체 관련 기업들은 오히려 더 낮은 가격에 매수할 기회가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아, 역시 한국 증시는 답이 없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지만 데이터를 보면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한국 시장은 조정이 끝날 때마다 더욱 강하게 반등하는 구조를 반복해왔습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공급망 핵심 산업들이 한국 기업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시장의 또 다른 긍정적인 신호는 기관과 개인의 수급 변화입니다. 외국인이 일시적으로 매도할 때 기관과 연기금이 동시에 순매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이 과하게 빠졌다는 판단 아래 저가 매수 전략이 작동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기관과 연기금의 매수는 단기 트레이딩이 아니라 중장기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들은 시장이 바닥권 근처일 때 움직입니다. 즉, 지금의 조정은 공포심을 자극하는 레벨이지만 실제 자금 흐름을 보면 기회 구간으로 인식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또한 시장 심리 지표를 보면 두 가지가 확인됩니다. 첫째는 지나친 공포 심리입니다. 공포심이 극단으로 치우치면 시장은 되돌릴 힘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가 됩니다. 둘째는 변동성 지수가 단기 급등한 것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변동성 지수가 급등한 직후에는 대부분 시장이 반등했습니다. 이는 과거 데이터에서도 반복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한국 기업들의 실적 흐름도 주목할 만합니다. 최근 발표된 3분기 4분기 전망치를 보면 대부분의 업종에서 실적이 바닥을 찍고 turnaround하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화학, 자동차 부품, 기계, 바이오, IT 등 여러 업종이 동반 개선 국면에 들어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전체 이익 사이클이 상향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주가는 결국 기업의 이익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조정은 이익 사이클이 올라가기 전에 나오는 마지막 큰 흔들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도 최근 한국 시장 전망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한국 수출 증가율이 회복세로 전환된 데다 반도체 수출 성장률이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수출은 항상 한국 증시의 선행 지표입니다. 수출이 살아나면 지수는 결국 기업의 실적을 반영하며 상승하게 됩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뉴스는 부정적인 내용이 많지만 전체 경제의 큰 그림을 보면 오히려 긍정적인 조각들이 더 많습니다. 인플레이션은 구조적으로 둔화되고 있고 글로벌 금리는 정점 부근에 도달했습니다. 소비는 견조하고 기업 투자도 회복되고 있으며 미국을 중심으로 한 AI 디지털 인프라 투자 붐은 최소 57년 이상 지속되는 구조적 흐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단기적인 조정이 오히려 시장 체력을 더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관점은 이것입니다. 시장은 흔들리고 있지만 방향은 변하지 않았다. 조정은 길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의 조정은 공포가 아니라 기회에 더 가깝다. 시장은 늘 가장 무서울 때가 가장 좋은 구간이었습니다. 강한 반등은 언제나 공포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시장이 불안하고 흔들리는 만큼 반등의 에너지도 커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조정이 끝나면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흐름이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와 판단이 중요합니다. 더 자세한 전략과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처 010-8003-1173번으로 전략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문자로 빠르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